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륜박사의 박진수입니다.
저는 박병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가족 여러분. 드디어 학수고대하던 정종진과 임채빈, 임채빈과 정종진의 빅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 정말 관심이 많은데, 팀장님, 이번 경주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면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현재 파업 중인 창원권 선수들 성낙송, 박용범, 윤민우 등이 불참한 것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결국에는 임채빈이 정종진과 대결을 하게 됐죠.
자, 결승 경주 분석을 앞서서 먼저 살펴봐야 될 경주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금요 경주에서 정종진 선수가 고배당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정말 그 경기는 의외였죠. 39연승을 내달리고 있었던 정종진 입장에서는 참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경기에서 인치환의 자리잡기가 예상외였죠. 마지막 순간에 전원규 앞으로 가면서 이빠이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1, 2코너 지점에서 정종진이 한번 주춤했습니다. 탄력이 죽은 상태에서 다시 페달을 밟아봤지만 나올 수가 없었죠. 반면에 전원규는 임치환의 도움 속에 젖히기가 맞아떨어졌고 마지막 순간에 또 정하늘이 날라오면서 유재열이 날라오면서 쌍승, 삼복승 모두 대박이 터졌고 정종진은 자신이 기록하고 있던 50연승 갱신의 꿈을 접어야 했습니다.
자, 이 경주 때문에 정종진이 조금 주춤했습니다만 그래도 어제 가볍게 폭발적인 젖히기 성공시키면서 그래도 명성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경주를 한번 살펴보죠. 자, 임채빈 선수가 경륜 트랙팀에 합류하면서 최근 정종진 선수와 영주훈련원에서 합숙 훈련까지 했는데 이번 대결 어떻게 보시나요?
글쎄요, 아무래도 임채빈, 정종진 타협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어제도 이미 임채빈은 정하늘, 황인혁과 타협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들도 임채빈을 인정하는 모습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종진 입장에서는 임채빈 뒤를 원할 것 같고 나머지 선수들이 다 정종진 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무난히 임채빈 뒤를 확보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임채빈은 결국에는 승부 타이밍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정종진의 역전 유무가 결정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일단 자리 잡기를 한번 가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류재열이 최우선에 나서고 그대로 앞에 있고 임채빈이 그 뒤에 위치하는데요. 그럼 정종진은 임채빈과 타협하는 이런 앞뒤를 예상하시는 거죠?
그렇죠. 정종진 뒤는 사실 정하늘이 확보를 할지 황인혁이 확보를 할지 신은섭이 확보를 할지는 애매합니다. 또한 정종진 마크를 정하늘, 황인혁 중에 한 명이 하면 다른 한 명은 자동으로 마크를 할 수 없게 되죠. 그렇다고 임채빈 앞으로 가가지고 시속을 올려주는 행위는 지금까지 정종진과의 정이 있는 상황에서 배신행위죠. 그렇기 때문에 정하늘이든 황인혁이든 둘 다 정종진 뒤를 졸졸 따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결국에는 임채빈은 선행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데 그 선행 타점이 딱 한 바퀴를 남기고 선행을 할 수도 있고, 유재열이 슬슬 끌어내면 조금 빠른 타이밍 타종 시점에서 선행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승부처는 이 임채빈의 선행 타점이 되겠죠.
그럼 팀장님이 생각하시는 임채빈의 승부 타점은 어디라고 보시는 거죠?
빠르면 타종 시점부터 치고 나갈 것 같고요. 조금 늦더라도 홈을 벗어나기 전부터는 치고 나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유재열 선수가 같은 수성팀인데 유재열 선수가 조금만 더 끌어주면 한 1, 2코너 정도에서도 한번 임채빈 선수 해볼만하지 않나요?
그 전개만 된다면 사실 임채빈 입장에서는 금상첨화죠. 그런데 유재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1, 2코너까지 끌고 나가게 되고 그 뒤로 힘이 빠지면서 뒤로 쭉쭉 밀리게 된다면 담합에 의한 실기역 처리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 부담까지 감수를 할지는 의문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시점은 타종이나 그보다 조금 늦춘 홈을 벗어나기 전에 임채빈은 나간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임채빈의 선행은 기정사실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임채빈 뒤를 정종진이 확보한다면 선행 타점의 문제이지 치고 나가는 것은 당연하겠고, 경기는 이때 일렬로 기차놀이 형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4코너 지점까지도 이 같은 흐름은 바뀔 것이 없겠죠.
무엇보다 결과가 중요하죠. 마지막 결과 예상 어떻게 보십니까?
박빙의 승부 끝에 정종진이 그래도 결승선 앞에서 참는 쌍승 일치를 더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3복승은 2번 정하늘이랑 5번 황인혁 중에 한 명이 정종진을 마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172 그리고 175에서 결론을 같이 내려볼 수가 있겠네요.
결승 6경주까지 분석을 했고요. 오늘 일요 경주는 중배당이 나올 수 있는 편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동안 저배당 위주의 흐름이 많이 이어졌습니다만은 오늘은 그렇지가 않아요. 창원, 부산, 그리고 광명 모두가 몸 상태 좋고 승부욕도 강한 선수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경주권 구성하시는데 조금 신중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팀장님 오늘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